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신기수의 오픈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미국 증시는 뭐 혼조권에 마감이 됐습니다. 어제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사 퍼센트 뭐 오르긴 했지만, 예, 보면은 뭐 그냥 단봉으로 옆으로 횡보한 형태죠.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, 어, 마찬가지인데 조금 더 빠진 부분이 있고 영 점 일팔 퍼센트. 나스닥도 뭐 에스앤피 오백이랑 비슷합니다. 영, 근데 나스닥은 살짝 좀 오르긴 했어요. 어제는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, 어, 그저께 밤에는 상원에서 연설을 했고요. 어제는 하원에서 연설을 했습니다. 근데 뭐 내용은 비슷비슷합니다. 비슷비슷하고 뭐 앞으로도 계속해가지고, 어, 경제 지표를 보면서 금리 인상 속도라든가 그런 것들은 결정이 될 거고, 그리고 금리 인상의 최종 목표치도 높아질 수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, 어, 뭐 비슷비슷하고요. 예, 그래서 뭐 더 센 발언이 나오기도 힘들죠, 사실. 예, 근데 더 센 발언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시장은 일단 지켜보자는 심리가 있는 거고, 또 어제 이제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발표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금요일 날은 이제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고용 지표가 발표되고요. 어, 여기 이제 그 민간 고용 부분인데 이게 시장 전망이 이십만 오천 건이에요. 근데 전망보다 높게 나왔어요. 이십사만 이천 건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전망보다 사실 굉장히 많이 높게 나온 거거든요. 예, 그리고 임금 상승률도 지난달에 임금 상승률이 칠 점 삼 퍼센트였는데, 어, 근데, 어, 요번 달에는 칠 점 이 퍼센트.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줄었어요. 임금 상승률은 조금 둔화됐다. 비슷해졌다. 그러니까 어제 시장은 요 두 개를 갖고, 어, 고용이 굉장히 좋다 부분하고 임금이 조금 둔화됐다 하는 부분하고 요 두 개 사이에서 어제 갈등을 좀 했습니다. 그러면서 시장이 어제 이제 에스앤피 오백 보면은 뭐 살짝 좀 빠졌다가 또 다시 반등이 나와서 뭐 이제 이평선에 딱 걸쳐놨죠. 오십 일 이평선에 지금 딱 걸쳐놓은 상태입니다. 지금은 이제 시장이 오늘 내일은요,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내일은 아마 뭐 계속해가지고 옆으로 그냥 횡보 정도, 어쩌면 살짝 반등이 나오면서 코스피는 좀 살짝 반등이 나올 것 같고요. 에, 코스닥은 뭐 다시 뭐 위쪽 고점을 뚫기보다는 횡보 정도 하면서 계속되는 종목 장세, 어, 테마주 장세는 계속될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서 오늘 내일 보내고, 그 내일, 오늘이 이제 그 만기일이죠, 참. 예, 만기일이기 때문에 오늘 어제도, 어제 제가 이제 마감 브리핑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만기일이라 코스피가 그렇게 어, 썩 좋긴 힘들겠네요. 예, 그 뭐 엄청 나쁘지도 않겠지만, 예, 그렇다고 뭐 위쪽으로 이십일선 넘어서 쭉 올라간다? 이렇게는 좀 힘들 것 같고, 오늘도 뭐 어차피 코스닥 장세다. 그리고 그것도 지수 장세는 아니고 아마 종목 장세가 전개될 확률이 큽니다. 예, 그래서 요즘에 뭐 조금 이제 소강 상태였던 뭐 에이아이 관련주들 좀 올라간다든지, 뭐 좀 빠지면 요즘엔 또 반등들이 나오죠. 이제 그런 형태로 어, 오늘 내일이 뭐 또 종목 장세 계속 전개되다가 이제 메인 매치는 아무래도 이제 금요일 날, 어, 내일 밤에 있을 이제 고용지표 발표이기 때문에, 그리고 다음 주에 삼월 십사일 날, 삼월 십사일이면은 무슨 요일인가요? 화요일이네요. 예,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하고 다음 주 화요일이 메인 매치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계속 제가 뭐 말씀드린 대로 그걸 좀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, 주식 만땅이면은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, 여러분. 예, 그러니까 주식을 조금 파셔가지고 현금을 좀 들고 있는 편이 지금은 속이 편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막 올라가는 종목 절대 따라잡지 마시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테마주들만 움직이고, 어, 막 이러기 때문에 어쩌면 내가 소외됐다 막 이런 이제, 어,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어요. 왜 내 종목만 안 움직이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, 또 시장에 보면은 막 방송에서는 잘 가던 종목만 막 보여주니까, 어, 막 엄청 시장 좋은 것 같잖아요. 예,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그런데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현금을 잘 가지고 다음 주 십사일까지는 일단 지켜보는 걸로, 씨피아이 발표 때까지는, 예, 그런 전략이 지금으로서는, 예, 제일 현명하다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어, 구독과 좋아요, 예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자, 지금부터는 회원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